복수초 정지원. 정월 초하룻날 손발 시려도 온몸으로 햇볕 열기 끌어모아 눈삭이며 피는 황금잔 복받고 장수하니 한잔 하시려워. 우수 경치밴 내소사 지장암 관음전 막세 넘고 초록순 상사화 기어 엎드려 그 곁 규규이 뿜어내는 황금빛 황홀경에 무릎 꿇는다. 더는 머뭇거릴 시간 없어. 어서 봄 찾아야 해. 이미 복수초 샛노란 봄빛 타올랐다. 잔서류의 복수초 대보름달 웃음이다. 지불통 흔들림 속 왁자한 애들 소리. 어여차 새순이 솟듯 둥실둥실 오르자.